어, 좋다. 와, 진짜 크다. 아, 이거 대포할 만하다. 야, <laughs> 이, 와, 진짜 크다, 이거. 저는 이렇게 큰 거 간만에 봤네. 야, 신발보다 더 큰데? 야, 네, 진짜 축하드립니다. 이건 올라옵니다. 올라옵니다. 어우, 사이즈 끝내준다. 아, 아, 걱정하지 마세요.
오케이.
한 마리도 안 놓쳤어, 지금까지.
오케이.
어, 축하드립니다. 어우,
감사합니다.
어이구, 어, 사이즈 좋다. 아유, 아우, 아, 축하드립니다. 어, 보세요. 네. 아이고, 잡으셨네. 잡으셨어. 이것도 사이즈 좋다.
아버지가, 아버지가.
아유, 괜찮습니다. 아유, 축하드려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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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계세요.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어우, 사이즈 좋다. 축하드려요. 가만히 있어요. 우와, 이 사이즈 좋다. 우와, 대왕오징어다, 대왕오징어. 와, 축하드립니다. 세 마리째? 야, 이건 진짜 크다. 사장님, 오, 어마무시하다. 축하드려요. 아우, 마수하셨네. 어, 사이즈 좋다. 아, 아우, 그래도 교체 안 하고 괜찮아. 아유, 축하합니다. 마수하셨네. 여기 놓을게요. 여기 잡으세요.